음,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게 됐네요. 어, 이게 맞는 것 같다. 일단 이게 석화 신발은 이제 비교 대상. 일단 소망 신발부터 영 점 육 퍼센트 감소, 영 점 육칠. 그 다음에 용기 신발이 영 점 오사. 그 다음이 소망 신발이 팔 점 삼 퍼센트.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니에요. 약간 좀 오차 범위는 조금 있을 텐데 아마 비슷할 거야. 영 점 삼이. 야, 아, 소망 왜 두 개냐고? 아, 그러네. <laughs> 아, 됐어, 됐어. 네, 이제 됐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여전히 딜만 보면, 예, 석화 신발이 높긴 한데 뭐 각 장단점이 있으니까 캐릭마다. 네, 보시면 이제 석화 신발이 이제 비교 대상이고, 소망은 이제 영 점 육칠 퍼센트 감소, 용기 신발이 영 점 오사. 아, 이거 뭐 용기 신발은 아시겠지만 이제 캐릭발, 예, 캐릭발 받는 거고, 그 다음에 쉬약 신발이 팔 점 삼 퍼센트 감소. 근데 이거 장점이 이제 쿨감이다 보니까 뭐 여러가지 섞어서 하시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일렉 신발, 일렉 신발이 영 점 삼 퍼센트 감소. 근데 장점이 유틸이야, 일렉 신발이요. 아, 근데 딜 이렇게 차이 없으면 소망신, 그 다음에 일렉 신발, 아니면 진짜, 진짜 용기 수저가 된다는 캐릭이면 용기 신발 가도 될 것 같아요. 검신도 나쁘지 않긴 한데 검신보다 더 좋은 이제 잘 받는 캐릭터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근데 밸런스 좀 마-, 잘 맞춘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석화 신발 누가 쓰지? 뭐 참고하시고, 이제 퍼섭입니다. 퍼섭. Y. 아, 안 돼. Y 눌러도 안 돼요. 아, 모르겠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냥 장착 중인 장비 이걸로 보세요. <laughs> 야, 이걸로 보세요. 아, 캐선이요? 안 돼. 아, 안 돼. 그래도 안 돼요.
안녕하세요.
이게 퍼섭이 버그 있나 보네.
셀리아 킹클리라고 해요.
아무튼 이거 전후 장비를 보시면 되니까, 어, 세팅은 이렇습니다. 아칸도 봐드릴까요? 근데 아칸은 세 개밖에 없어가지고, 어, 세 개밖에 없어요. 금방 할 거야.
음, 이렇게 나오네. 아, 딜 비교 한번 해볼까? 그러니까 법석도 엠피맥스가 있을 거예요. 어, 있네, 엠피맥스. 그러니까 이 신규 신발은 보복기는 다 빼야 될 것 같아. 보복기는 빼볼까? 보복기 한번. 귀걸이 빼고 법석 빼면 엠피맥스가 십팔만? 아, 뭐야, 귀걸이만 빼도 되네? 아, 이거 신발 차야지. 어, 신발 차고 이십일만? 어, 귀걸이 빼도 되네? 아까 안 됐는데? 뭐지? 아, 아까 귀걸이 뺐는데 엠피맥스가 이십육만이길래 어? 이게 맞나 했지. 십이 점 칠사 퍼센트 증가. 절망 신발이 십이 점 육육. 네, 이건 다 이제 장점은 쿨감이고, 장점은 깡딜이고, 이거 장점은 아예 그냥 장점이라기보다는 그냥, 그냥 짭칸용. 그러니까 종합하면 이렇게, 네, 이렇게 템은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 여기 퍼섭은 저기 팔십 장으로 나오니까 아직 팔십 장은 네 개가 안 되어 있네요. 네 개 정도. 원래 엑셀하고 절망만 봐도 차이가 컸어. 딜 차이가 원래 컸어요. 근데 아시겠죠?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엑셀 신발이 장점이 쿨감이고 그냥 패셔가 그냥 깡딜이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검신 같은 경우 검신은 뭐 패셔 끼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깡딜 갈 거면 깡딜 가고, 뭐 쿨타임 감소 많으신 분들, 어, 그런 분들은 그냥 깡딜 가고, 예를 들어서 뭐, 어, 기본기 세팅? 아, 뭐 아니겠지만, 아, 혹시나 뭐 말씀드리자면 뭐 대충 예로 뭐 기본기 세팅 이런 분들은 뭐 패셔 신발, 검제도 그렇고 이제 검신 이런 캐릭터들이 이제 패셔 신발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퍼섭 기준, 이게 제가 이제 아, 신발만, 예, 단일 보면 이제 각 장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직 그냥 딜만 보실 거면 그냥 석화 신발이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연 시간, 예, 지연 시간 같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예, 소망 신발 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용기 신발은 이제 캐릭발 받는 거. 지금 웨폰이 어느 정도, 어, 용기 신발 잘 받긴 해요. 잘 받는데 웨폰보다 더 잘 받는 캐릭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캐릭한테 좋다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시작 신발은 이건 뭐 딜은 뭐 많이 감소되는데 또 장점이 쿨감이니까, 예를 들어서 목걸이에다가 뭐 딜 관련 주고 반지에다가 뭐 딜 관련 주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아토믹 주잖아 목걸이에다가요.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목걸이 반지 다 딜 주고 시약 신발을 주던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있고, 무난하게 가실 거면 일렉 신발. 여기 일렉 신발은 이제 util 이제 포함이 되잖아. 커스텀으로 도배하면 util이 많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석화 신발이랑 비교해도 한 영 점 삼 퍼센트 차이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현 상황에서는 일렉 신발이 가장 영 티어가 아닐까. 그리고 번외로 했던 거 아칸, 이거는 뭐 굳이 뭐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쿨 타임 뭐 짧다고 하면 그냥 패셔스타, 쿨 타임 부족하면 뭐 엑셀 신발 뭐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간단하게. 나도 궁금했거든. 신발이 이제 많이 변경돼가지고 나가토도 이제 보면 어 나는 출혈 세팅이라서 소망은 좀 아닌 것 같고, 출혈 세팅이라 만약에 본섭에 넘어온다면, 이대로 넘어온다면 저는 석화 신발 벗고 바로 일렉 신발로 갈아탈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 일렉 신발 차면 자유롭잖아요. 석화 신발은 이제 조건부가 있으니까 물마방 이십오 퍼센트라는 게 이제 단점이 있고, 일렉은 또 장점밖에 안 보인다. 그냥 음, 장점밖에. util이 너무 큰 것 같아. 그러니까 딜 차이가 없는데 util이 붙어 있으니까. 어, 나는 뭐 본섭에 뭐 십사 일날 이제 본섭 넘어오면 바로 일렉 신발 정 까고 가야지.